This is honey sriracha. One will get put on the pork, and the other one gets, well, um, I'll make a sauce out of it.
What is it?
Onion powder.
Oh, onion powder.
I'm only putting it in the one that's getting cooked, 'cause this one I don't have to cook.
Mm. Right.
Mustard.
Mustard.
It says garlic, but this is mustard. I just reused it.
Yeah.
Basil. Paprika.
Mm. What is it?
That's white pepper. The green salt. Ginger.
Minced ginger.
I don't know how to say that in Korean.
생강.
Sanggang.
Mm-hmm.
And of course, minced garlic.
마늘.
Manwe.
마늘.
Mano.
Mm-hmm. 마늘.
Mane.
Mm-hmm.
Mano, mane. Put a little bit more in there. Very carefully. I didn't realize I was gonna make this much. 'Cause that's gonna go on the rice, so. Take your pork and you make a hole. That was it.
There we go. Ah, hands are messy again. Air fry. fifty. Rotate. Start. You wanna see the... Hey Alexa, set timer for twenty minutes.
Twenty minutes, starting now. By the
It smells good. Mm-hmm. Another five minutes. It should be done now. Thank you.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에 구독자분들께서 평소에 저희가 한국 음식 말고 다른 미국 음식 어떤 거 먹는지 궁금해 하셔서 다행히 오늘 제가 일찍 들어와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차피 밥 먹는 시간은 똑같고요. 열 시 넘어서 먹는 거니까. 이거는 돼지고기 어, 로스트한 건데 매콤하면서 달콤한 음식입니다. 소스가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honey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칠리 소스 들어가 있으니까요. 되게 맛있습니다. 아마 한국 분들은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음, 그리고
It's super good.
음.
Super spicy too. Wow.
매운데 맛있습니다. 이거는 레몬 water고요. 레몬 또 sparkling water.
That's hot.
Spicy?
Uh, my tongue's kind of in pain. Just got hiccups. The mic's working now. It's all charged this time.
Mm.
I don't know how I made this spicier.
A lot of chili sauce.
Should that? I mean, I personally think it tastes better than last time.
Mm. 그리고
Like last time was good, but this was.
It's too late. Oh Almost.
You all right?
아.
Maybe add a little less ginger next time. You okay?
음? <clears throat> 전에 한국에 있을 때 어떤 굉장히 유명한 마임 하시는 분이거든요. 유진규 선생님이라고. 근데 그분의 연강홀에서 그분이 이제 공연을 하셨는데, 공연하시기 전에 제가 뭐 기획을 좀 도와드렸는데 그때 생각이 좀 나네요. 그때 유진규 선생님과 같이 공연을 했던 형이 강주수라는 형인데, 두 분이 다 되게 이제 그쪽으로 유명하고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인데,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주수 형 같은 경우는 미안한 마음이 좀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한국에서 방황할 때, 그러니까 그래서 미국으로 온 거죠, 사실. 근데 그때 그 형이 문예회관 양재동에 있는 그게 문예회관인가요? 거기서 공연을 하는데 제가 기획을 <coughs> 봐주다가 끝까지 이제 책임을 못, 원래는 제가 책임감이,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편인데 그때는 방황을 하는 상황이어갖고 잠깐 제가 주말에만 어, 어디에 가 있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분명 말을 했는데도 잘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돼서 결론은 이제 제가 끝까지 이제 일을 못 해주고 어, 공연을, 공연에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미안한 마음도 되게 있었죠, 사실. 근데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너무 방황을 할 때였고 말씀드린 식으로 그래서 제가 미국으로 온 거니까요. 근데 되게, 되게 좋은 형이죠. 강지수라는 그 형은 멋지기도 하고 사람이 되게 좋은 형인데 제가 이제 커피를 사주려고 그 형 한 잔 마시자고 그랬더니 형이 영악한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돈이 없으니까요. 그때 야 그러면 그 커피 사주지 말고 생맥주에 생맥주나 한잔 하자. 오백 씨씨 그 돈으로 맥주를 사줘라. 그래갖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유진규 선생님 그 영남호에서 공연하실 때 종로 제가 기획, 기획 봐드리고 그 퍼포먼스 하시는 무세중 선생님도 제가 기획을 봐드렸었는데 어쨌든 유진규 선생님 기획을 봐드리고 나서 사실 이분들이 이제 말씀드리자면 예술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돈을 잘 모르죠. 그래갖고 어쨌든 그때는 뭐 이제 뭐 매니지먼트 뭐 이런 것도 제대로 된 기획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없지 않, 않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이제 자 본인들이 하시는 거죠. 그렇게 기획을 하셔갖고 그걸 제가 도와드렸던 거고. 근데 뭐 초대권도 많이 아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대부분 다 초대권이 나가고 그 싸게 또 티켓도 뭐, 뭐 엠티엠이나 뭐 이런 데다가 그때 이제 뭐 방송 이렇게 학원 이런 데가 있으니까요. 그런 데도 돌리고 워낙에 또 유명하신 분들이니까 그래서 잘 끝났죠. 그래서 뒤풀이도 하고 술도 마시고 이제 그랬는데 지수 형이 저한테 돈을 주더라고요. 끝나고 나서. 많이 많은 돈은 아니지만 어 깜짝 놀랐죠. 왜냐면 이게 무슨 적자가 났을 상황도 충분히 되는데, 왜냐면 준비를 또 오랫동안 해왔고, 뭐 어쨌든 식구들도 많이 있고, 그런 사람들 밥 먹이고 다 한 것도 돈이 드는 거니까요. 어쨌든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연강홀 극장 빌린 돈, 대관료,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여러 가지로 이제 뭐 돈이 많이 들어갔을 테니까요. 근데도 그 형이 뭐 제 생각에는 그 형한테 들어가 분명히 본인한테 어, 본인이 받았어야 되는 무슨 어떤 출연료나 뭐 이런 거에서 띄워준 것 같아요. 저한테. 얼마 안, 안 되지만 그, 그게 좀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진짜. 근데 이제 그래서 더 미안하죠, 사실. 그렇게까지 저한테 잘해준 형이 공연을 하는데 제가 못 도와줬으니까 끝까지. 그래서 미안한 마음이 좀 있네요, 사실. 근데 그걸 말씀을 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 형하고 이제 그러니까 유중일 선생님 그 연강홀 공연하시는 것 때문에 삼성교회 사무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지수 형이 특공대를 나와서요. 그 형이 좀 굉장히 그때 당시에 이제 터프했습니다. 되게 터프한 상황이었었는데, 그래서 그 형이 그 마임하는 마임 배우로 배우고 있는 그런 이제 식구들이었죠. 그 식구들의 군기를 이제 잡았습니다. 그 형이. 그런데 전 뭐 연극하는 사람들도 많이 그런 게 있죠. 군기 같은 게. 그래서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유중일 선생님이 밥 먹는 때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와이프분도 오셨었는데 밥 같이 이렇게 먹, 먹으면서 했는데 되게 나이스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수야, 자꾸 이렇게 어떤 군기 같은 거를 잡으려고 하지 마라. 어떤 룰 같은 거를 만들어내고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만히 듣고 있, 있었더니 이제 말씀하시는 게, 내가 왜 연극 안 하고 마임 하는 줄 아냐? 내가 그게 싫어서, 집단 생활하는 게 싫어서 그렇다. 그러니까 나는 자유로운 게 좋으니까 마임하는 사람들도 다 자유로웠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저는. 자유롭다는 거. 그러니까 사람이 살면서 어떤 규율 이런 거, 물론 이제 예의 같은 거는 지키면서 살아야겠죠. 하지만 이제 너무 어, 강한 제약 같은 거에 묶여서 살다 보면 자기가 자기의 모습을 못 보여주는 상황이 되는 거죠. 사실 이제 그 말을 듣고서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방황하게 된 상황이 된 것도 어, 좀 더 자유롭고 싶고, 자유롭다는 게 뭐 막 방종하는 그런 자유로움이 아니라, 그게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나를 느끼는 그런 거, 남들 눈치 같은 거 안 보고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어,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많은 분들이 어떤 일을 하냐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거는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성격이 어떤 성격이냐, 집단 생활에 어울리는 성격이냐, 아니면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그런, 물론 이제 같은 직종이라도 다 다르겠죠. 사람들마다. 어, 더 많이 크게 확장해서 하는 사람, 그런 걸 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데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조그만 거에서 더 행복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제가 혼자 사는 거, 그런 걸 더 좋아하는 걸 수도 있고요. 저는 뭐 지금 제가 하는 거에 만족하고, 뭐 작은 <clears throat> 너무 욕심 안 내고 오히려 그런 게 더 저한테 시간도 많이 돌아오는 것 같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네요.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